이 세상에 많은 두려움이 있는데요, 여러분, 가장 큰 두려움은 뭘까요? 그것은 바로 죽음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그런데 이 사망이 생명에 의해서 삼킨 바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자, 여기서 생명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말합니다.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생명에 의해서 죽음이, 이 사망이 삼킨 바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삼킨 바 되다라고 하는 말은요, 상대가 되지 않을 정도로 압도당하였음을 말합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 사망은 생명에 의해서만이 삼킨 바 되는 것입니다. 죽음보다 더 확실한 건 없잖아요. 왜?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다 죽기 때문에. 그런데 저는요, 죽음보다도 더 분명하고 확실한 것이 바로 부활이라고 믿습니다. 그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사망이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에 의해서 삼킨 바 되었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로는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로 부활하셨다는 것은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는 우리도 당연히 부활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말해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두 가지 이유보다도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부활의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땅에 있는 육신의 장막을 벗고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을 갖게 된다는 것이, 하늘로부터 오는 처소로 덧입는다는 것이 여러분 인간의 이성과 상식과 여러분의 과학적인 지식으로 이해가 됩니까? 안 되죠. 그런데 우리 인간의 이성과 상식으로는 우리의 부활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너의 몸은 반드시 부활하게 된다, 이렇게 부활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보증을 주셨는데 그 보증이 뭐냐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이 성령님은요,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이보다도 확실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는 담대히 여러분에게 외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죽음보다 더 분명한 사실이 뭐냐? 그것은 여러분의 몸이 부활한다는 사실입니다.